아, 약초 부부입니다.
가시.
아, 이래 섬에서 지금 나와 가지고요. 아, 이제 차로 이동 중을 하려고 그러는데, 야, 백년초.
여기 와서 이거 둥치 좀 찍어봐. 어? 가시.
이게 자연산인데요. 야, 진짜 멋있네요. 이 거미줄까지 치고 이건 자연이 누가 저거 한 것도 아니네요.
여기는 꽃이 겹꽃이야.
이 자연으로 이렇게 컸는데요.
이 열매 봐, 열매.
저번에 어디냐? 거기가 우리 어디 갔었지? 거기 여보?
몰라.
전라도 거기 전주 옆에 어디지? 아, 그 사모님이 우리 집사람이 이걸 다쳤는데 이거를 좀 구해가지고 한번, 요 가시 있잖아요. 요 가시요.
불로 끄실러서.
예, 요거를 불로 이렇게 끄실려 가지고 이거를 막 쪄가지고 다친 데에다 환부에다 바르면요 그렇게 좋다네요 이게. 아, 이거 뭐야, 이거 먹는 거야?
속, 속, 이거 씨 먹는 거야.
어, 먹어보세요. 우리 집사람은 하여튼 오래 사시겠어.
이거 맛있어.
남편 잘 만나서. 어? 별걸 다 먹으니 하여튼 어, 오래 사시겠어.
맛있어. 이 둥치 좀 찍어봐.
야, 열매, 와, 이 골다공증에도 좋고요.
얘 골다공증에도 엄청 좋아.
또 이, 이게 위에도 이게 좋다고 한때는 우리 집사람 꽃가게에도 누가 이거와 찾는 분이 있었는데, 아, 이거를 또 옮길 수도 없고 남이 이렇게 좋게 보는 이 자연, 예?
많이 찾았어. 사장님,
이렇게 난 건데 이거는 안 되겠죠. 우리, 우리 집사람이 먹기 바쁘네. 아, 난 배가 고파서 이게 지금 몇 시야 이거. 아, 야, 아침도 안 먹고 지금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서 여기까지.
우리 아침도 안 먹었어. 이거 봐봐, 여기 뭐 둥치 좀 찍어봐.
이, 이놈은 이게 좋은지 알고 이건 뭐야?
응, 벌레.
어?
벌레.
뭔 벌레인데 이, 풍뎅이도 이게 좋은지 알고 여기까지 오셔서 잡수시네.
풍뎅이 벌레. 음, 벌레 열매 봐.
아, 진짜 이게 천국이네, 천국. 아, 진짜.
음, 씨가 너무 많아.
야, 당신만 먹으면 어떡하나, 이 사람아. 좀 뭐, 남편은 먹으란 말도 안 하고, 이거 좀, 어떻게 다시 좀 어떻게 생각을 해봐야지 이게 되겠어, 이거?
생각하면 자기가 손해지. <laughs>
어? 이야, 좋네.
가시 있어요.
아, 진짜 멋있습니다. 이게 자연산. 아, 후, 이거는, 이거는 뭐 완전히 작품이네, 작품.
조금 그 옷에 붙으면 다 붙는다. 가시 붙어.
이게 진짜, 아이고. 자, 여 와라. 절로 이동을 해야 되겠다, 여보.
이쪽이 좋아.
일로 와봐. 이쪽으로, 거기, 여기서 와봐. 사진 한 장 찍고. 이제 먹을 것도 자기 먹었는데, 아우, 난 큰일 났다. 이거 움직이지 못하겠다. 배가 고파서. 저, 저 가서 사진 한 장 찍고 또, 뭐 나오는 데를 좀 보고, 자, 이렇게 하고 또 이동을 해야 되겠다.
아우, 이거 까만 거 열매 좀 봐.
아이고, 배가 고파. 일단 식사도 좀 먼저 하고 또 다른 걸 좀 잉어야 되겠다, 여보. 일단 갑시다. 아, 여기는 뭐 제주도 말로만 들었는데 이 고사리가 뭐 이거 뭐 심어놓은 것 같으네. 이렇게 자연산이 뭐 황야네, 황야. 정말 옛날에 얘기 들으니까 뭐 낫으로 이렇게 막 그냥 긁는다더니, 와, 이렇게 많네. 좀 늦었는데 그래도 이,
아까 마무리 쳤던 거 마무리.
이게 있잖아요. 고사리가 이 야관문도 이렇게 있네요. 이 남자들한테 최고 좋은 이게 야관문.
이거, 이게 둥근잎 잔대야.
야, 둥근잎 잔대네 이게.
잔대, 이거.
아, 여기도 있고, 요, 요 보세요.
사장님, 꽃갱이 좀 줘보세요.
아, 여기도 있네. 여기, 여기, 여기.
응, 여기도 있고. 꽃갱이 좀 줘보세요. 둥근잎 잔대 한번 캐보자.
음, 아, 이게 막
크지는 않아도.
키토산가요. 이게 많아요. 이게 저거도 있잖아. 이 고사리가요. 근데 이게 쌀뜨물에 좀 담갔다가 잡수세요. 비린내가 좀 나기 때문에 이렇게 잡수면 좋아요.
어디 갔어?
예, 예. 그리고 이게 비타민에도 이게 좋습니다. 이게 아우, 여긴 진짜 말로만 듣던 이게 참 대단하네요.
또 어디로 갔어?
이게 아, 저 엉궁키도 저렇게 있고 대단합니다. 여기. 아, 누가 심어놓은 것 같으네. 이게 황야 벌판에 그냥 이렇게.
요만해도 이만해.
야, 그래도 이거는 와, 이게 어,
이거 봐. 이게 둥근잎 잔대라, 이게. 이거 일반 잔대는 어디 있더라?
야, 대단하네, 대단.
여기 내가 둥근잎 잔대 또 찍혔는데.
야, 대단하네, 대단해.
일반 잔대는 이렇게 생겼어.
와, 아까 잔대 어딨어?
어디 있더라?
저쪽에 봐봐. 우와, 어, 일반 잔대네 이거는.
이거 일반 잔대, 이런 거.
와, 그 작아도 크네. 어디 거기 또 있어? 어, 좀 해봐. 어, 이 잔대는요, 여러분들 잘 알죠? 백 가지 독을 없애고요. 야, 이게 참 좋습니다. 옛날에 산부인과만 좋은 줄 알았는데 지금은 어, 그래도 이게 나이가 오래, 어, 이거 오래됐다. 야, 그래도, 어, 이거 오래된 겁니다. 이거 지금, 와.
이게 다 내도야, 이만큼이.
이거 봐보세요. 이게, 이게 다 내두그렁이요, 이게.
이거 둥근, 둥근잎 잔대.
이게 둥근잎 잔대인데, 아, 이런 오래된 겁니다, 이게.
이거는, 이, 이런 거는 일반 잔대고, 이건 둥근잎 잔대.
이 정도면, 어우, 이거 오래된 겁니다.
이거 봐.
이 정도면, 와.
응. 나이는 많이 먹었어, 다.
야, 야, 여보.
응?
우리 오늘 유튜브에서 만난 분 있잖아, 제주도.
응.
이분 있잖아.
응.
어? 들어봐.
응.
그분한테 이게 선물하고 가면 어떨까?
응.
시력이 조금 안 좋으시네, 우리보다 젊은 분이.
응.
어? 이따 나오라 그래가지고, 어?
응.
공항에서 이분한테 좀 선물을 하고 갑시다.
응.
예?
응.
예?
응.
그래. 그래, 좀 용기를 잃지 말고 사시라고. 에, 그 시력을 조금 늦게 그거를 발견을 못했네, 그분이. 아, 아쉬움이 많네. 참, 어? 음, 아, 이게 황야에 이렇게, 이야, 진짜 이게, 이 고사리밭이, 이게 이렇게 많을 수가 있나, 이게.
아,
아, 음.
이거 봐, 이만큼 컸어.
어, 엉궁키도 이렇게 이쁘네요, 이렇게. 야, 와.
야, 이거 봐.
자, 이쪽으로 오세요. 여기 와서.
응.
아, 이거 조금 더 가보세요. 아, 여기는 많네. 여기도 뭐, 얘들이 아주 같이 이렇게 엉켜서 사네. 저거하고 다. 잔대, 어? 고사리, 엉겅퀴, 어? 모여서 사네. 아이고, 참. 그래, 그래. 하나라도 더 캐서 하자.
그 돌이야, 돌.
어, 그래, 이따 나오라 그래가지고, 어? 드리고 가자. 그래, 아이고, 우리가 이것도 그분을 드리라는 뜻인가 보다, 야, 여기 와서. 어?
오씨, 또 미쳤네.
에, 마음에 그,
둥근잎 잔대도 여기도 있네.
어, 있어, 거기도 있어.
두 송이짜리. 많아, 이런 저 조그만 거 잔대는 이렇게.
아, 음, 어, 맞네, 여기도.
잔잔한 거는 많아. 응.
아, 여기 참 많네.
엄청 달아.
야, 그게 뭐 좋은 오늘도 추억을 남기고 저들이 이게 또,
육지로 들어가야지.
어, 들어가야지. 여보, 야는 저거 아니야, 야? 여보, 이거.
뭐, 멍게, 만개.
만개, 만개떡.
만개.
아니, 여기는 왜 만개나무가 이렇게 야는 고개를 쳐들고 있는가?
다 만개나.
야, 이 만개나무가, 여보, 저 만개나무 있는데 이걸 잡아봐. 이렇게, 어휴, 저쪽으로.
네.
어휴, 자, 자, 어우, 자, 자, 자. 자, 아, 이 만개나무, 이것도 참, 이게 좋습니다. 효력이 관절 같은데요. 이거를 해가지고 많이 효력을 본 사람들이 많거든요. 이게 근데 독성이 있어서 꼭 쌀뜨물로 이렇게 좀 요 하루 정도 이렇게 담가 놨다가요. 이게 잡심은 효력이 좋습니다. 우리나라 이 조상들이요. 참 옛날 그 조상들이 참 지혜로운 분들입니다. 자, 여보.
응.
예. 아, 오늘 하루도 행복하시고요. 좋은 하루 되십시오. 약초 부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